대한당 강선영 의원의 공천비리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강 의원의 사무실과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을 결정했습니다. 앞서 우원식 보좌관의 불법 자금 수수 사건에 강선영 의원의 아버지인 강성엽 삼영은행장이 관련된 것으로 밝혀진 가운데 검찰은 강 의원이 지난 총선 과정에서 공천을 대가로 직접 로비를 벌였는지 집중 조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다 갖고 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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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갖고 와.
여기 다 담아. 네.
의원님, 의원님. 선생님, 선생님.
또한 검찰은 관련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강 의원의 자택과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지난 총선 강 의원의 휴대전화 통화 내역 등을 분석할
딸내미 살리고 싶으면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합시다. 그럼 부녀가 검찰 조사 받는 일은 없을 겁니다.
해당 의혹이 사실로 밝혀져 공직선거법 위반
네.
앞서 우원식 보좌관의 불법 자금 수수 사건에 강선영 의원의 아버지인 강성엽 삼영은행장이 관련된 것으로 밝혀진 가운데 검찰은 강 의원이 지난 총선 과정에서 공천을 대가로 직접 로비를 벌였는지 집중 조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상황에선 특검도 어려울 것 같아요. 태준 씨.